처음에는 오차가 있으니까 duty가 심하겠지. 예, 저 0.95까지 벌어져 있고, 위에 파형 변하고 있고, 그치? 570, 효율은 93.5 가고 있고, 620, 좋아. 아,
700.
잠깐만, 잠깐만. 약간 버텨봐. 약간 버티고, 자, 효율은 있다고 치고. 자, 얘 보면
네.
거의 안 나오긴 하는데 가끔 뭐 움찔움찔하지?
네.
저거는 얘랑 찾아서 비교해봐야 돼. 근데 이게 지금 보기가 쉽지가 않다. 그지? 그러면 방금 뭐 번쩍했지?
네.
방금 못 봤어?
봤어요.
방금 번쩍해서 뭐가, 그지?
네.
이거 뭐 번쩍. 뭐 번쩍했지?
네.
저것 때문에 깨질 확률이 있어. 뭔지 몰라, 나. 그죠? 저도 이 노이즈. 여기 방금, 그지? 뭐 번쩍 했지? 번쩍. 번쩍, 저거.
네.
그지? 이거 같이 나왔지?
네.
이거는 제어기가 노이즈 타서 그럴 확률도 있어. 이런 경우는. 여기도 지금 번쩍하니까 여기서 움찔한 거야, 지금. 그러니까 제어기 노이즈 영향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. 일단 내려.